진짜 크죠? 오늘은 당근 거래하러 지금 왔습니다. 금호동에. 금호동 지금 와서 오늘 야자나무 가져올 거예요. 인터넷에서는 한 십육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여기 한 육만 원에 내놓으셔가지고 한번 봐 가지러 왔어요. 상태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크죠? 보이진 않지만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하단의 병원 방면.
머리 잘라야겠다. 야자의 이름을 뭐라고 지어주지? 지금 목감기 때문에 좀, 어, 그래요. 목이 많이 아파요. 말할 때마다 목이 좀 아프고 그냥 건조하네, 모든 게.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
입도 건조, 목도 건조, 매출도 건조. 그래도 저희는 뭐 다른 데보다는 나은 상황이죠. 그래도 다들 너무 힘드니까 좀 버틸 수 있으면 다행인 거지.
잠시 후 오십
그러니까 좀 여유가 되니까 그래도 당근 거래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사실 이거 한 지금 팔만 원 아끼려고 지금 한 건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단의 병원 방면.
인터넷에서는 한 십육만 원, 십칠만 원 하는 걸, 어, 육만 원에 샀으니까 오히려 더 큰 걸 수도 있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음, 화분도 바꿔줘야 될 것 같고 분갈이 해줘야 되고, 화분 한 인터넷 보니까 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러면 화분도 그냥 당근에서 어떻게 구해볼까? 제가 옛날에 꽃집에서 아르바이트 했었거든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단속.
근데 진짜 짧게 하긴 했는데 그 꽃집이 웃긴 게 저는 처음에 진짜 꽃집인 줄 알았어요.
하단의 병원 방면 아이씨.
근데 <laughs> 가니까 슈퍼도 있고 와인샵도 있고 꽃집도 있는 거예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슈퍼, 뭐 꽃집, 와인샵 이렇게 순서대로 붙어 있는데요. 거기서 처음 분갈이도 배워보고 뭐 꽃다발도 만들어보고 꽃 이름도 막 여러 가지 좀 알게 되고, 그때 경험을 살려서 한 분갈이 한번 해봐야겠죠. 오늘 산 거는 원래는 신촌점에 갖다 놓으려고 그랬는데 왕십리에다 갖다 놓을 거고, 신촌점에는 새 걸로 두 개를 사거나 아니면 당근에서 괜찮은 거 있으면 다 당근으로 한번 거래 한번 해보고, 신촌점이 좀 많이 휑해가지고 테이블을 더 놓을까 고민하다가 어차피 저희는 테이크아웃이 많으니까 앉을 자리가 있으면 일단 만족하자. 일단은 혹시나 또 만석이 많이 돼가지고 부족해지면 그때 테이블을 둘 거고, 지금 화분 쪽을 위주로 해가지고 화분이랑 거울을 좀 둘 거예요. 신촌은 좀 짜잘짜잘한 작은 화분 같은 거를 좀 많이 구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당근 보니까 그 작은 <laughs> 화분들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나눔은 안 하고 웬만하면 한 만 원 이하, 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그런 작은 화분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실 사는 게 더 낫거든요. 왜냐면 그 산다고 왔다 갔다 차 끌고 가는 것도 문제고 가격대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서, 큰 거 같은 경우는 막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진짜 근데 웃긴 게 모든 게 다 그러겠지만 어 이거 이쁘네? 괜찮네? 하는 거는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눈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기본적인 것들은 누가 봐도 예쁘다고 생각이 들면 비싼 것 같아요. 가끔 옷 같은 거 보면 잉? 하는 것들이 있어요. 좀 비슷한데 그 뭐야 무신사 말고 이십구 센티미터나 또 뭐야 하나 더 있는데 이십구 센티미터 말고 또 뭐 있지? 근데 그런데 보면 비슷한 옷인데 뭐 뭐는 막 뭐 백 얼마씩 하고 또 어떤 거는 <laughs> 십 얼마씩 하고. 근데 뭐 브랜드의 가치겠죠. 뭐 옷이, 옷은 그렇다. 으, 안 돼. 흙이 다 흐르고 있어. <laughs> 안 돼. 흙이 지금 막 흐, 오. <laughs> 내 트렁크. <laughs> 세차비 어떡하니? 세차비 내가 해야지. 비용을 생각해 지금? 당근 거래 해놓고 지금 세차를 고려한다고 제 트렁크에 우유는 쏟아봤는데 우유 쏟는 거는 혼자서 자력으로 안 되더라고요. 세 시간 끙끙 앓다가 내부 세차를 맡겼었거든요. 그때 십, 십만 원이었나 십오만 원이었나. 그러고 나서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차가 완전 또 고장이 난 거예요. 내부 세차 아래까지 싹 다 한 후부터 차량 수리비 이백만 원 좀 넘게 나오고, 그러고 나서 타이어 펑크 두 번 나고, 작년 십이월부터 돈이 엄청 깨졌죠. 차 수리비로만 거의 삼백 나갔겠다. 매장 도착했습니다. 얘는 안 된다. 철사라서. 팀메리 드시고 하시는 거 드릴게요. 비비지 말고 떠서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유리양이 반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반만 딱 구울 거예요. 굽고 나니까 반도 안 되네요. 반도. 한 번 구우면 끝날 것 같은데?
맛있게 구워진 그래놀라. 영상은 항상 좀, 좀 안 이쁘게 나와. 항상. 항상 영상은 좀 허옇게 나오는 편인데 항상 지금 이렇게 막 구웠을 때 냄새가 진짜 좋거든요. 막 굽고 나면 그래놀라 향이 고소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막 엄청 좋은 향이 나요. 저는 이제 씻을 때 이제 머리부터 <laughs> 발끝까지 그래놀라 냄새가 배서 가는데 샤워할 때 느끼죠. 아, 오늘 고생했구나. 손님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이제 그래놀라 막 구울 때나 굽고 나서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 빵 구워요? 빵 팔아요? 이거 무슨 냄새예요? 여쭤보시거든요. 저희 어, 그래놀라 굽는 냄새예요. 뭐 그래놀라? <laughs> 그래서 막 그래놀라 굽는 냄새가 좋으니까 빵을 진짜 팔아볼까? 막 이런 생각 요즘 많이 들긴 하네요. 왜냐면 손님들이 그냥 카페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아저씨들은 커피랑 빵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요거트를 드시라 그러면 안 드셔. <laughs> 우리 요거트 전문점인데 진짜 그릭 요거트랑 그래놀라만 클래식하게 진짜 너무 전문으로 해서 그게 좀 저는 메리트라 생각했는데 손님들한테 선택지가 너무 적은가 봐요. 근데 또 메뉴는 또 다양하니까 또 그런 선택지는 많죠. 우리 진짜 잘하는데. 오늘 지금 아르바이트 면접제의 문자를 보냈는데 오늘 된다는 친구가 있어서 이따 여섯 시 반에 면접 보기로 했습니다. 좋은 우리 팀메리와 맞는 친구가 와줬으면 좋겠네요. 또 이번엔 더 많이 알려드리고 손님들한테 팀메리의 진짜 모습을 더 잘 보여드릴 수 있게. 근데 전구가 나갔네. 저 전구 한번 교체해야. 한양대에서 개강한다고 왔거든요. 요즘 Vlog 시작했는데 이 내용을 조금만 넣고 싶어가지고 한번 그래도. 오늘은 신촌점으로 지금 요거트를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아, <clears throat> 새벽에는 졸려가지고 말이 잘 안 나와요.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새벽부터 움직이느라 좀 정신이 없네요. 연대 친구들, 이대 친구들 신촌점도 많이 와주세요. 아, 부은 거 봐. 너무 많이 부었는데요. <laughs> 신촌 지금 갔다가 공장으로 가야 됩니다. 한 몇 시야? 일곱 시, 지금 일곱 시 반 정도 됐네요. 너무 졸려요. 너무 졸립니다. 아, 이렇게 많이 부었네. 음, 너무 졸리고. 근데 또 이렇게 일찍 시작하면 또 좋아요. 자, 이제 공장 가서 빨래 널고 택배 붙이고 조금 쉬다가 이제 왕십리점 가야죠. 공장 가서 일해야죠.
구간입니다.
이렇게 옷이 어제랑 같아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여쭤볼 수 있겠는데 같은 옷이 여러 벌입니다. 같은 옷이. <laughs> 같은 옷이 여러 벌이에요. 운전 너무 졸려. 국밥이 먹고 싶네. 국밥. 국밥. 브이로그를 이게 하루치만 찍으면 한 곳에서만 영상을 찍게 되는데 그게 재미가 없대요. <laughs> 그래서 보통 다른 분들 브이로그 보면 일주일치를 하나로 만들어서 올리거나 자꾸 바뀌니까 그게 또 눈이 가고 재밌나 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한 이틀치를 한번 찍어볼까 해요. 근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가 요즘 릴스도 많이 만들고 쇼츠도 많이 만들잖아요. 핸드폰이 용량이 <laughs> 부족하다는 거예요.
방면 고가도로
어제도 막 동영상이 어, 저장 공간이 없다고 자기 혼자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날린 장면들이 많은데, 그리고 약간 매장에서 뭐 만드는 모습 같은 걸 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손님들 거 만드는데 막 그 영상을 찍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메뉴가 어떻고 저렇고 주문을 받으려고 가는데 영상 뭐 버튼 누르느라 정신없고 하면 저는 좀 현재를 살아야 되는 건데 영상 속에 나를 위해 뭔가 현재를 버리는 것 같아가지고 영 이게 찍는 게 쉽지만은 않네요.
방면 고가도로 역행 홍제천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계속 풀타임으로 녹화를 할 수
좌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단속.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근데 그건 정말 제가 프로 유튜버가 됐을 때는 가능하겠다. 그럴 것 같진 않고, 제가 뭐 유튜브로 돈을 벌겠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저를 남기고 싶은 거니까 저와 팀메리를.
잠시 후 홍제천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공장으로 후다닥 가보겠습니다.
이어서
지금은 다시 왕십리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운전 많이 하는 날이에요. 공장, 왕십리, 신촌 이렇게 돌면 서울 반바퀴를 도는 거거든요. 서울 반바퀴 돌 때랑 공장, 왕십리, 공장, 왕십리 왔다 갔다 하다가 신촌 갔다가 다시 공장 갔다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급하게 물건 떨어진 거 있으면 경기도 가는 경우도 있고, 택배 사고가 있으면 제가 경기도권까지는 어떻게 가거든요. 제대로 못 받으셨으니까. 옛날에 제일 멀리 간 게 천안이었어요. 천안. 의정부도 갔었고 인천도 갔었고 송도까지 갔. 일단 빠르게 지금 랩 타가지고 왕십리 가볼게요.
신호위반 단속.
붓기가 오늘 안 빠지네요. <laughs> 오늘도 바나나. 오늘 바나나 상태가 좀 안 좋다고 이해해달라고 했는데, 야, 씨, 근데 너무 안 좋은데? 또 이러면 잘라서 버리는 거예요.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이거. 자, 오렌지랑 딸기까지. 오늘은 청포도가 없다 그래가지고 적포도를 받아왔어요. 오렌지 다 정리해볼게요.
자, 이제 매장 도착해서 면접까지 봤으니까 오랜만에 쇼츠랑 릴스 영상 좀 만들어 볼게요. 이 Vlog 하면서 뭐 찍다 보니까 짧은 영상들을 쫙 찍는 게 좀 어렵네요. 오늘도 하얀 마스크를 가져온다는 걸 깜빡했어요. 검정은 뭔가 좀 그래, 그쵸? 메뉴 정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대용량으로 팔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출시하게 된 거예요. 독일에서는 모든 빵에다 많이 찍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찍어서 굽는 형식인데 저희는 아예 토핑 형식으로 구워갖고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물러버린 딸기들 있죠? 이런 건 사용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물러버린 딸기들은 그냥 제가 먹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요즘 진짜 많이 판매되고 있는 팀메리 소보로예요. 매장에 구비를 해놔요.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이게 가루가 맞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거트랑 같이 드실 때 가루랑 건더기랑 같이 덩어리가 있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손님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덩어리 위주로 좀 더 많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어, 리뷰를 보는데 블로그 리뷰 중에 찰리에 들어가는 아몬드 분태가 좀 더 구워서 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사실 좀 굽긴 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구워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팀메리거든요. 혹시나 원하시거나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제 능력이 되는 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Vlog를. 한 지금 원래 이틀치를 만들려고 했는데 삼 일치가 돼버렸어. 그래서 매장에서는 이렇게 구비를 해놨거든요. 지금 심지어 그래놀라도 구워가지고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진짜 한가네요. 이게 폭풍전야라고 삼월 개강 앞두고 나서 조금 한가네요. 저녁이 바쁘려나? 오늘은 저녁에 혼자 하는 날이라서 어떻게든 바빠야 됩니다. <laughs> 바쁘면 좋으니까 손님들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그래놀라를 열심히 굽고 있다. 아, 근데 목이 진짜 안 났네. 어, 오늘 좀 멘붕이 출근을 하니까 신한은행에서 우편이 왔어요. 장, 재작년 말쯤에 받은 대출인데 이제 상환을 해야 된다고. 분할 상환금 최초 납입일 도래 안내. 근데 이게 대출 이자가 좀 저렴한 대신 한 번에 팔백만 원씩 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일월에만 세금을 진짜 많이 내서 이제 또 다음 달이면 또 다음 달에도 세금을 낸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좀 버거웠는데, 세금 내느라 <laughs> 버거웠는데 지금 대출을 상환을 하려고 하니 좀 많이 난감하네. 많이 곤란해졌어요 지금. 삼월에는 분명히 매출이 많이 오를 텐데 그래도 이렇게 낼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한 다음 달 세금까지 하면 천만 원 넘게 나갈 것 같아. 진짜 진짜 어렵다. 저 진짜 팀메리 하면서 한 번도 진짜 위기가 아닌 적이 없고 그럼에도 진짜 열심히 잘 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맛있으니까 손님들도 좋아해 주시고 좀 사랑받는 가게니까 진짜 잘했었는데 매년 이렇게 어렵네. 진짜 이 골목에서 어떤 사장님들은 제가 <laughs> 건물 산 줄 알아요. 건물. 가게도 여러 개 하고 매장도 여러 개 있고 온라인 스토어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많이 어렵다는 점. 저 세금 내느라 진짜 일 년 다 가는데 요번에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나 지금 답이 안 나오네. 열심히 열심히 어떻게 해봐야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그거 <laughs> 골똘히 생각하느라 어, 중요한데 내일이. 같이 가야 되구나. 오늘 저녁은 진짜 한가네요. 원래 이렇게 한가하진 않는데 저녁에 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래야 되는 건데 왜 오늘은 손님이 없지? 왜 좀 한가하지? 보통 이런 말 하면 손님 엄청 오는데 오늘 좀 한가하네 이러면 설마? 네, 말차가루로 굽고 있어요. 말차차차가 많이 나가서 자주 굽고 있습니다. 콩가루. 오백, 삼백 담았어요. 안녕하세요. 메뉴 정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어, 드시러 가세요.
아, 여기서 드시러 가세요.
네, 아, 네네네.
가져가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팀메리?
맞아요.
네, 두 개.
둘 다, 둘 다 꿀 다 넣어드릴까요?
네.
허니.
아,
하치, 하치 같이?
같이, 하치미츠?
아, 하치미츠.
아, 네.
좋아요. 해서 이지만 이센
네. 세 합격.
합합. 해서 결제 도와드리고요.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포장해 드릴까요?
아, 네.
아. <laughs> Vlog, Vlog.
유튜브. 오!
감사합니다. 드시러 가세요. <laughs> 드시러 가세요. 예전에 김세정 님이 저희 요거트를 엄청 좋아하셨는데 그때 이후로 일본 손님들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근데 지금도 어, 어디에 지금 뭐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작년부터 일본 관광객들이 진짜 많이 와요. 드시고 하시는 요거트 드릴게요. 꿀가 꿀 없는 no honey 익힌? 아무튼 <laughs> 서비스.
아!
비비지.
말고 떠서 드세요. 아, 이치고. 아, 뭣도 하치미치 하나씩. 아, 어, 안녕하세요.
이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하셨나요?
이만 칠천구백 원이요.
이만 칠천구백 원.
원래대로 하면 이만 구천 원인데 천백 원 할인되는 거예요. 정크 세트로 해서 이렇게 같이 도와드릴게요. 네, 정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삼
천천히 고르시고 말씀해주세요.
嬉しい。
오, 오나지?
同じ。
자,
グリークヨーグルト。
탄생 로그야.
うん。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팀메리, 팀메리 이 등. 딸기. 아, 이걸로 딜라이트로 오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덟 개. 안녕하세요. 지금 앞에 막 들어와서 조금 시간 걸릴 것 같긴 하거든요. 괜찮으실까요? 그래도 어느 정도 통일돼가지고
아, 괜찮을 것 같나요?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드시고 하시는 요거트 드릴게요. 이거 다 비비지 말고 떠서 드셔야 되시고요. 아마도 그릭요거트 처음이신 분들은 이게 좀 뻑뻑할 수 있어요. 꿀 더 필요하시면 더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맛있었어요.
어, 아, 大丈夫 아니지?
감사합니다.
다행이네가 뭐죠? 같다.
욕 같다. 아, 욕 같다.
욕 같다.
맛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다 돌아가시는 거죠, 내일? 몸 조심히 가시라고. <laughs> 네, 네, 네. 또 놀러 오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아, 네. 아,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형, 형, 형.
고마워요. 조심히 가세요.
맛있었어요.
사요나라. 어.